안녕하세요, 여러분. Fish 대화문입니다. 일 번. Did you see the fish in the pond? 자, 과거의 행동을 묻는 거죠. 너 봤어? 무엇을? 자, 물고기인데 뭐 단수되고 복수 될 수 있겠죠? 자, 복수로 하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자, 물고기들 봤어? 어디서? In the pond. 연못에서. Pond, 연못입니다. 자, 그랬더니 Yes, there were so many fish swimming near the surface. 음, 자, 그 다음 뭐가 있다 없다 할 때 there is, there are. 과거니까 there were. 주어는 뒤에 있죠? 자, so many는 꾸며주는 말 여기에 주어가 있네요. 어, 되게 많은 물고기들이 있었어. 자, 뭐 하고 있는? Swimming부터 surface까지는 앞에 있는 fish를 꾸미죠. 자, 그리고 여기서 swimming은 수영하고 있는 동사를 형용사로 만든 현재 분사. 진행형에도 쓰이지만 이렇게 명사를 직접 수식할 수 있습니다. 어디 근처에서, 어디 가까이에서 near the surface. 자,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자, 여기서는 표면, 뭐 수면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어, 물의 표면이니까 수면, 수면 가까이에서 수영하고 있는 많은 물고기들이 있었어. 자, 그 다음 What kind of fish did you catch? 자, 음, what kind of 무슨 종류의 물고기, 한 덩어리의 의문사죠. 그 다음 did you catch? 과거의 행동. 자, 무슨 종류의 물고기를 잡았어? 자, 과거로 물어봤더니 I caught. 자, 에이유의 발음 C자 거꾸로 어. I caught. 잡았어. 무엇을? 하나의 작은 trout. 음, 아, 이거 낯설죠, 여러분? 송어입니다. Trout. 자, 언제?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자, 마지막. How do fish live in water? 자, 의문사. 어떻게? 자, 주어는 복수입니다. Do fish live? 자, 물고기들이 삽니까? 물속에서. 그랬더니, 음, they use their gills to take in oxygen from the water. 자, 그들은 사용합니다. 무엇을? 그들의 gill, 아가미들을. 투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take in. 음, 여기서는 들여 마시다가 되겠죠? 무엇을? Oxygen, 산소를 별표. 자, 어디에서? 물에서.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어, 뭘 사용해서? 아가미를 사용해서 어, 호흡한다는 거죠. 그렇게 산다는 겁니다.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단어는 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쵸? 그치만 또 말로 하면 어려우니까 반복. 수고하셨습니다.